발저림의 원인에도 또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요. 일상생활을 유지하면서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직업상 오래 서 있는 경우, 갑작스럽게 체중이 증가한 경우, 뭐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에 쉽게 나타날 수 있는 게 발저림입니다. 발의 이상 감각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. 뭐 당뇨로 인한 발저림, 척추, 그러니까 디스크나 협착증으로 인한 발저림, 혈액순환 장애, 족저근막염 등 다양합니다. 운동 시 발저림이 있다면 어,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발저림을 먼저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심장에서 혈액 공급이 발까지 전달되지 않아서 뭐 저리거나 찌릿찌릿한 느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. 자신이 당뇨나 척추 문제 등 뭐 예전에 다른 기저질환이 없고 운동할 때만 이렇게 발저림이 있다면 혈액순환을 우선 생각하되 다른 원인들도 있을 수 있으니 가까운 의료기관에 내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저림일 경우 통증 때문에 운동하는 것을 꺼리거나 걱정할 수 있지만 이는 병치료에 좋지 않습니다. 오히려 좀 평소보다 신기 편한 보폭이 이제 큰 그런 신발을 착용 후 평소보다 적당하게 꾸준하게 운동을 한다면은 그것이 증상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다른 원인으로 인한 발저림이더라도 저강도의 반복적인 운동은 그런 저림의 예방에 도움이 되니 격렬한 활동이 아니라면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발이 저릴 때 할 수 있는 이런 혈자리 지압법으로는 아킬레스건 양쪽에 네, 태계혈이나 곤륜혈이 있는데 이곳이 신경이나 기혈이 지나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엄지랑 검지로 잡아서 이렇게 자극을 해주면 발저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종아리 근육, 종아리 뒤편에 갈라지는 지점 부분의 승근혈, 승산혈도 당뇨 발저림에 도움이 됩니다. 뭐 요즘 폼롤러가 많은데 폼롤러나 페트병 등으로 종아리 전체를 굴리면은 많은 혈자리를 자극하기 때문에 자가로 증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침이나 부항 등 의료도구를 통하여 이 통증 부위들을 정밀 타겟팅하여 자극하면 더욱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만큼 발저림이 지속된다면 의료기관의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